이렇게 이 자리에 또 이 큰 피켓까지 준비해서 많이 나오신 우리 에스더 기도운동의 박원규 총무님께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.
예, 수고 많으십니다. 아, 지금 현재 시국과 아, 선거를 앞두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 상황을 봤을 때 너무나 안타깝습니다. 여러분, 언제인지 모르나 보스턴 마라톤에서 테러가 있었습니다. 밥통 폭탄 테러입니다. 밥통 폭탄으로 보스턴 마라톤에서 마라톤을 하던 선수들이 다치고 죽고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때 사용했던 것이 밥통 폭탄입니다. 그 밥통 폭탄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위하고 파괴하고 테러하자고 한 사람이 바로 이석기입니다. 바로 그 이석기를 옹호하고 이석기를 다시 복권시키고 이석기를 이 나라에서 다시 정치 세력화하는 그 진보당 세력들을 비례당으로 이번에 국회에 끌어들이고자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재명과 바로 일번당, 바로 더불어 위선당, 더불어 이석기당, 더불어 북한 김정은 오당, 더불어 쎄쎄당 아닙니까? 이 번을 찍으면 어떻게, 일 번을 찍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? 바로 그 일 번에 그 포함된 이석기 밥통 폭탄 테러 하자는 그 사람들이 대한민국 국회 입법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겠어요? 여러분들 이렇게 자유롭게 벚꽃놀이 할 수 있고 이렇게 자유롭게 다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은 것입니다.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. 이제 일 번을 찍고 이재명이 옳다 그러고 그렇게 이재명을 뒷받침해주는 이석기를 정치 세력화한다면 대한민국 입법부는 끝장이 나는 것이고 윤석열 정권은 더 이상 힘을 잃고 온 거리에 민노총 세력들과 그 이석기가 뒷받침해주는 민노총 세력들과 반 대한민국 세력들이 대한민국 곳곳에 처처에 거리에서 법질서를 문란하게 하고 파괴하고 더 이상 대한민국은 더 이상 설 자리가 없게 되게 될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제 대한민국은 더 이상 우파 세력들도 아니고 자유민주주의 세력들도 아닌 것으로 미국은 판단하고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게 되는지 미국의 다음 정권은 더 이상 미군이 이 땅을 지킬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고 미군 철수가 당연히 이루어질 것이고 더 이상 대한민국은 중국과 러시아와 북한과 또 야금야금 먹어가는 주변 세력들에 의해서 설 자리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! 여러분들이 누리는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. 여러분, 잘 선택하세요. 잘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일 번을 찍으면 이석기를 찍는 것이고, 일 번을 찍으면 김정은을 찍는 것이고, 일 번을 찍으면 시진핑을 찍는 것이고, 일 번을 찍으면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자유와 여러분 자손들이 누릴 자유를 김정은에게, 이석기에게, 시진핑에게 상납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